고마워요.
그러면 도키도키 러브는?
너무 자연스럽죠?
안돼! 전곡 불러달라고?
<laughs> 부를 뻔했네. <laughs> 아이고.
너무 자연스러워. Danger catch.
네, dangerous, dangerous.
Danger catch.
깜짝 놀랐네. 어제도 부를 뻔했거든요. 저 요즘에 대기 시간에 도키도키 러브의 안무를 다시 되새김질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떤 거?
도키도키 러브.
아, 지금 저희가 안무가요.
어, 어, 부를 뻔했어.
안 돼!
아, 진짜로.
출 뻔했어,
근데 진짜 이게 네.
Dangerous.
알았어, 안 할게.
근데 저희가 캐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장 듬뿍 담은 노래예요.
진짜 맞아요.
진짜 사랑을.
완전 사랑.
가사도 안무도 다.
러블리.
그냥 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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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도키도키. 이렇게
갑분싸가 되는 거고?
이렇게 적막하다고?
적막해진다고?
포즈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단체로 오랜만에 포즈할까?
아, 그럴까?
포토 타임.
팔꿈치 하자고?
싫어요.
아, 제가, 제가 거절할게요.
팔꿈치
제가 거절할게요.
시나몬 이거
시나모롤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이거, 이거.
귀.
야.
마이크를.
한쪽씩 해야겠다.
마이크를 내려놓는.
마이크를 내려놓을까?
나 잘하고 있나?
아무리 봐도 토끼래요.
오케이. 오케이. 시나모롤.
나, 나, 나 말하고 싶은 거 있어.
응?
키치들. 나 진짜 키치들한테 서운한 거 있다, 진짜. 나 진짜 우리 더쇼 때 할 말 없어요, 여러분? 더쇼 무대로? 저번 주?
왜? 더쇼?
아, 이번 주다. 이번 주? 우리 화이트 착 입었던 날, all white.
어, 네네네.
여러분 할 말 없어요, 진짜?
뭔데 그래? 뭐 했어?
뭐 했어?
저랑 다현이랑 제스처 바꿔서 했잖아요.
아,
아, 알았던 사람?
한 명도 안 말하더라? 다들 몰랐지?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아유.
언니는 말하는
아니 근데 이유가 있을 만한 게 언니가 항상 제스처 했을 거야.
주련이 옆에서 아 진짜 이런데.
다현이랑 저랑 똑같은 파트잖아요. 한순간도 놓치지 마. 여기랑 뭐였죠?
투명하게 비춰지는.
그래서 그때 다, 제가 다현이 거 하고 다현이가 제 거 이렇게 띵 막 이런 거 했거든요.
근데 모르더라고?
몰랐지.
자, 오늘 다시 보시면
자연스럽지.
로켓펀치는 알았으니까.
됩니다. 그럼 됐지.
맞아.
우리가 그만큼 잘했다는 거지요.
자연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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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제스처인 것처럼.
여러분 이제 로켓펀치 무대 볼 때 일 초씩 뜯어서 보라고요. <laughs> 알겠죠?
어, 어떻게 그러면 한 세
그 일 초씩 뜯어야 돼요.
일 초씩 뜯어서 이렇게 어?
시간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바, 제스처 바꾼 것 같은데? 이렇게.
응.
그 막 유튜브 가면 그 영 점 칠오 배속으로 돌려가지고 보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맞아. 느리게 보란 말이야.
영 점 칠오로 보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무대 세 시간 동안 보는 거지.
음.
아, 저 세 시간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네.
맞아, 맞아, 맞아.
한답니다.
맞아. 그리고 여러분
근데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네. <laughs> 방금 사인을 받았어.
여러분 말고 뭐로 말할까? 이제 신호를 좀 바꿔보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이상
알겠어.
그래요?
여러분 저희가 가야 돼요. 여러분 가야 돼요.
우리 가야 돼.
마지막으로 포즈 하나 딱 하고 갈까요?
좋아요.
포즈 뭐 할까?
뭐 할까요?
어, 몰아주기 하자. 소희 오늘 주인공이니까 앞으로 오세요. <laughs> 반짝이 해줘야지 이거.
반짝이. 엔딩 요정 할까? 포장 건데.
좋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귀여워.
좋아요.
머리 진짜 길다.
좋아요. 그럼 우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머리 갈게요, 큐티.
또 만나요.
오늘도 만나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열심히 가고.
조심히 가고.
늦은 시간까지 고마워요.
안녕!
그래.
지금까지 로켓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
안녕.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
주말 잘 보냈었고.
보냈었고 너무 슬픈 거 아니야?
같이 같이 보내자.
<laughs> 여러분 월요일 화이팅!
아, 미안해. 같이 보내잖아.
월요일도 힘내요.
화이팅.
로켓펀치도 화이팅 할게요.
로켓펀치도 화이팅!
월요병 날려.
월요팀 날려!
얼음병 날려.
내가 날려줄게.
어떻게? 몰라.
아, 어떻게 날려? <laughs> 안녕.
조심히 들어가.
여러분들 안녕.
조심히 가. 안녕 안녕.
집 조심히 가고요.
네.
아, 걱정 마세요. 울림이 밥은 잘 챙겨주십니다. <laughs> 좋은 회사예요. 밥도 잘 챙겨주세요. 네, 감사해요. 조심히 가고요. 아, 가기가 싫으네.
안 가도 돼.
아, 그럴까? 근데 그래. <laughs> 안녕. 고마워요.
조심히 가.
바이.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얼른 자요.
언니 짚어주지 마.
안녕.
잘 가, 잘 가.
안녕. 안녕 내일 봐.
소희야, 잘 가.
안녕. 얼른 가. 잘 가. 캐치들. 바이.
소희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또 봐요. 안녕.
빨리 집에 가자. 배다.